가장 좋아하는 별명을 고르시오. 1번 손남신, 리얼 막내, 독립폭리, 라임 코끼리, 이쁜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사실 1번 손남신으로 체크를 했습니다. 다른 별명들도 너무 재밌고 좋은데 콘서트장에서 여러분들이 외쳐주시는 그 환호성 손남신, 그때 너무 즐겁고 행복해요. 그 손남신 시스템을 구축하기까지 약 6, 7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제는 마이크를 대고 제가 스스로 선창하지 않아도 선창해주시는 여러분들을 보며 야, 이건 참 뿌듯한 일이다. 이 시스템을 정말 만들어내기까지 많은 고민과 또 고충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손남신 최고의 별명입니다.
손남신, 손남신.